이상하게 말을 놓기 힘든 그런 뭔가가 있어요. 그 친구가. 그래서 영화 거의 종반을 치달을 즈음에 횟집에서 둘이서 이제 소주 한잔 하면서 무슨 용기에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먼저 취기에 우리 이제 동갑이니까 말 놓고 친구로 지냅시다. 다음 날 아침에 촬영장에 딱 도착해서 류승룡 씨 딱 보는 순간 병헌아 왔어 그랬는데 네.
네.
아, 승룡아 그랬지. 그때 이제 계속 한동안은 한 일주일 동안은 의식을 하면서 내가 말을 놓을 수밖에 없었어요.
좀 어색하죠?
아니, 한순간이라도 갑자기 인상이
확 돌아가지고.
너 지금 나한테 말 놨어? 이럴 것 같은 거예요.
근데 광해 류승룡 씨도 있었지만 그 광해에는 우리 그 김인권 씨도 있지 않았습니까? 예.
아, 예.
<laughs>
이번 영화에서 이인권 씨가 되게 많은 고민을 했어요. 왜 호위무사 역할을 키도 크고 잘생기고 남자답고 좀 그런 사람을 캐스팅을 안 하고 왜 저를 캐스팅했을까요? 그거를 몇 번을 물어보더라고요, 저한테.
계속
저는 아직까지 이해가 안 돼요. 왜 저를 캐스팅하셨죠? 계속 그런 얘기를 하면서 어느 날 제가 약간 답을 찾았어요. 그래서
어?
연기 패턴을 제가 좀 찾은 것 같아요. 저는요, 제가요, 이 영화 끝난 동안 끝까지 나는 이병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연기할 거래요. 그 역할을. 대신 형은 역할이 그러니까 계속 인권이다 생각하면서 연기하래요.
이야.
톡톡하네.
네, 아주. <laughs>
그래서 실제로 인권이다 생각하고 연기하셨어요?
그러진 않았어요. <laughs>
근데 어떤 인터뷰에서 내 매력은 질리지 않는 얼굴이다. <laughs> 얘기하셨잖아요.
아, 본인이.
거기서 진실을 얘기하셨구나.
아니, 그럼 질려요?
예.
질려요? 아.
아, 참.
저는 뭐, 저.
아, 진짜 그런 거 있지 않아요, 근데?
야. 그러니까 이제서야 나오네. 그래서 제가 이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예전에
아, 내가 진짜.
아니.
생일 파티에서 만난 적이 있거든요. 누구 생일인지 기억 안 나는데 선물을 다 가져왔는데 선물을 안 가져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선배님 선물 안 가지고 오셨어요? 그랬더니 술이 약간 취하셔가지고 내가 왔잖아요. 이야, 그런 거를 제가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거 기억나세요?
와,
뭐 이상한 모자 쓰고 오셨는데.
와, 나는 유머 센스가 있는 줄 알았더니 하이 코미디 잘 못 받아들이네요. 내가 정말 재밌자고 한 얘기였는데 그걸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네.
아, 그래요? 안 맞네.
<laughs>
안 맞네.
Can you play me a memory?
I'm not really sure how it goes,
근데 뭐 해외 진출 어디 그 자극을 받아서 한 겁니까? 아니면 그냥 어떻게 등 떠밀려 가지고 나간 겁니까? 어떻게 그 일본에서는 어떤 작품에 출연을 한 겁니까?
저의 경우에는 그때 당시 아름다운 날들이라는 그 드라마가 일본에서 굉장히 큰 사랑을 받아서 시작이 됐다고 할 수 있죠.
네네.
동시에 JSA가 그때 당시에 또 일본에 수입이 돼서 상영이 됐었고 바로 연속으로 갔던 게 올인이라는 드라마.
아. 올인. 야, 올인.
그러면서 이제 그게 시작이 됐죠. 올인. 자신 있으면 콜 하든가.
대적으로 네가 죽은 걸로 돼 있어. 그렇게들 알고 있어.
저는 도쿄돔에 있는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.
아, 그래요?
그게 팬미팅이었는데요.
아.
팬들이 42,000명이 한 자리에 있었다는 게, 네.
혼자? 본 사람 혼자 4만 명?
네. 그래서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, 정말.
도쿄돔도 잘 안 빌려주잖아요.
그때가 처음이었죠. 배우로서 처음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기에 무슨 많은 롤링스톤스나 뭐 해외 아티스트들은 또 일본의 아티스트들도 콘서트를 한 적은 있지만 배우가 그 무대에 혼자 서서 그 좌석을 채운 경우는 처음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4만 명 모이는데
딱 섰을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? 4만 몇천 명이.
4만 명이 와 할 때. 야,
그 소리에 사람이 이렇게 뒤로 확 물러난다는 걸 느꼈어요.
그야.
그렇죠. 그렇게 되죠.
예, 그게 기가 있나 봐요, 진짜. 네.
그래야죠. 이야.
근데 이 드라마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그 이제 열풍을 타고 넘어왔는데 이 할리우드는.